여러분 책을 보면 모든 교과서에 공통적인 내용이 하나 실려 있습니다. 이 관점의 끝에. 그게 뭐냐? 맹인모상이라고 하는 사자성어로 라고 하는 내용이 들어가 있어요. 코끼리를 하나 갖고 왔습니다. 코끼리. 그렇죠. 선생님 참 그림. <laughs> 자, 아무튼 코끼리예요. 여러분 이것은 코끼리입니다. <laughs> 저 세내시고요. 코끼리입니다. 자, 여러분 이 코끼리예요. 자, 이 코끼리를 갖는데 이 코끼리를 가지고 맹인 장님이신 분들을 모셔와서 자, 이 코끼리를 만져보고 어느 나라 왕이 그랬대요. 자, 이 코끼리라고 말을 안 하고 만져보고 이것이 무엇인지 말을 하시오라고 했더니 어떤 맹인은 이제 코끼리의 꼬리를 이렇게 만진 거예요. 이것은 회초리입니다. 뭐 <laughs> 그렇죠. 어떤 사람은 코끼리의 다리를 만진 거죠. 물론 선생님 여기 다리는 이제 개미다리처럼 그렸지만 사실 코끼리 다리가 되게 크잖아요. 그러니까 이걸 보고 아, 이것은 통나무입니다. 뭐 이렇게 그렇죠. 이런 식으로 코끼리의 코를 만진 사람 이것은 뱀입니다. 이런 식으로 맹인들이 다 틀린 말을 했대요. 자, 이것을 통해서 알 수 있는 건 뭘까요? 자, 맹인 모상의 의미는 결국은 이 맹인들은 한 부분밖에 보지 못한다는 거예요. 한 부분밖에. 근데 이건 바람직한가? 그렇지 않다는 거죠. 전체를 다 봐야 코끼리인지 안다는 거죠. 즉 코끼리가 이제 사회라고 한다면, 코끼리가 하나의 사회라고 한다면 그 사회를 하나, 꼬리 하나, 다리 하나, 코 하나 이렇게 볼 것이 아니라 전체적으로 <laughs> 바라보는 것이 바람직하다라고 할 수 있는데요. 이걸 바로 무슨 관점이라고 하냐면 통합적 관점이라고 해요. 통합적 관점이란 지금 우리가 배웠던 관점 네 가지를 어떤 사회 현상을 볼 때 다 같이 생각을 해봐야 된다는 거죠. 그렇죠? 자, 이 통합적 관점, 다른 말로 뭐라고 하냐면 간학문적 관점이라고도 합니다. 여러 학문을 다 사이에 두고, 그렇죠? 간학문적 관점. 다양한 관점으로 사회를 어떻게 해야 된다? 바라봐야 되고, 문제에서 가끔 본 적이 있어요. 이거 서술형으로 많이 나옵니다. Why? 이렇게 물어봐요. 통합적 관점을 해야 하는 이유는 무엇인가? 서술형으로 나오는데 되게 학생들이 뭐 되게 <laughs> 특이한 답을 많이, 왜냐면 이게 되게 쉬운 건데 이걸 쓰라고 하니까 학생들이 이렇게 갑자기 당황하면서 여러 이제 특이한 답변들을 <laughs> 많이 냈는데요. 뭐 코끼리를 알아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쓴 학생들이 있는데요. 간단해요. 사회라고 하는 것은 이런 코끼리보다 더 복잡하죠. 그렇죠? 얼마나 수많은, 그렇죠? 복잡한 이면을 갖고 있어요. 그래서 사회를 근본적으로 이해하기 위해서는, 복잡한 사회를 근본적으로 이해하기 위해서는 하나의 관점이 아니라 여러 가지 관점을 봐야 되기 때문에 통합적 관점이 필요하고, 이걸 쓰자면 뭐라고 해야 되겠죠? 바로, 그렇죠? 복잡한, 뭐라고 쓸까요? 이거 너무 쉬운데 학생들이 못 써요. 복잡한 사회 현상을, 그렇죠? 복잡한 사회 현상을 어떻게, 그렇죠? 근본적으로 이해하기 위해서다 라고 근본적으로 이해하기 위해서다 라고 쓰면 가장 바람직한 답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